우리 헌법 백이십팔 조 이 항, 우리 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. 이 헌법에는 대통령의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은 그 개정안을 제안한 그 대통령한테는 효력이 없다. 그러니까 너는 안 된다 이겁니다. 단임제로 너는 끝난다. 그리고 너는 개헌하고 나가라. 그럼 그 다음부터 대통령이 연임이 된다라는 건데, 이 사람 법제처장은요. 아, 이재명한테도 적용될 수 있죠. 그건 국민이 선택하는 거죠. 이렇게 나온 겁니다. 그러니까 개딸들과 민주당 그리고 또 중국과 함께 손을 잡을지도 모르죠. 이 중국인들이라고 하면 대한민국에서 투표권이 있는 사람들 여기, 여기에 또 줄지도 모르겠죠. 무슨 수를 쓸지 모르지 않습니까? 이런 사람들 박박 긁어가지고 만약에 이것까지 붙이는 겁니다. 개헌에 헌법 백이십팔 조까지 붙여가지고 이번 제안을 한 대통령도 적용될 수 있다. 이것까지 통과시켜 버리, 버리면 이재명이 연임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지금 법제처장이 대답을 한 겁니다. 정말 화가 나지 않으세요?